자, 문재인의 최종병기 김병기다. 최종병기 김병기.
맨날 그렇게 선전했었죠.
문재인의 호위무사다. 그래서 문재인 후보가 연설하고 있으면 딱 이렇게 앉아가지고 있고 항상 옆에 있고 그런 거 보면서 야, 진짜 보디가드가 지켜주는 것 같아. 그러니까 당시에 우리 눈높이가 수준이 좀 얼마큼 낮았나를 볼 수 있는데,
그렇죠. 예를 들어서 뭐 김병기가 등장하니까 갑자기 댓글 부대가 사라졌다. 와, 이래 막 그랬었죠.
아, 그것도 좀 지금 생각하면 닭살 돋는 것이고, 보통 유력 정치인 대선 후보 옆에는 몸으로 파고들어서 자리를 사수한 사람들이 있는데 그 과정에서 참 추잡스럽고 보기 싫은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데 또 사람들은 딱 사진 two shot 나오고 막 옆에 항상 붙어있는 모습 보고선 야, 충신이구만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 얼마나 유치한 생각입니까?
꾸려, 꾸려, 꾸려. 네. 음.
자, 그리고 박근혜 정권에게 탄압을 받았다 이런 신화는 사실은 우리가 만든 게 아니에요. 소위 말하는 문파들이 만든 게 아닙니다. 그 얘기를 좀 뒤에서 할 건데요.
음.
김병기는 2009년에 국정원에서 해임을 당합니다. 당시에 김병기는 인사처장이었는데 무슨 일이 있었냐? 노무현 정부의 원세훈 원장 체제에서 무슨 짓을 했냐?
음.
원적지를 조작하는 만행을 저지릅니다.
네.
누구의? 국정원 인사들의 고향을 바꿔. 상상도 하기 어렵죠.
네.
이거는 정말 뭐 개인정보부터 시작해서 공문서 위조부터 시작해서 게다가 허위 보고에다가 당장 떠오르는 죄명만 해도 무시무시합니다.
음.
어떤 일이 있었냐면요. 당시에 이제 진급을 쫙 4급 진급을 딱 시켜줘야 되는데, 야, 진급자 명단을 보니까 국정원이 너무 영남색이 강한 거예요. 그래서 영남 60.9%, 호남 8.7% 정도였던 거예요. 그래서 당시 노무현 정부에서 이거 심해. 이거 심하니까 비중을 좀 바꿔봐.
음. 네.
그래서 최소한 영남 40% 미만으로 줄이고 호남 20% 정도로 맞춰서 그렇게 좀 밸런스를 어떻게든 맞춰보자.
<clears throat>
뭐 인사권자가 그렇게 판단할 수 있는 것이죠.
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죠?
<clears throat> 그대로 따르면 되죠.
그대로 따른다는 건 이겁니다. 한마디로 <clears throat> 영남 진급자들 너 다음으로 해 하고 호남 진급자 중에 때 안 된 사람도 좀 올리고 하면서 밸런스를 맞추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십 년 동안 밸런스가 깨진 상태였으니까 그렇게 하려고 했던 것인데, 야, 여기서 특정인의 승진을 목적으로 경북 사람을 전남 사람으로 바꿔버립니다.
음. 다리봉님 고맙습니다. 이제 조작인 거죠?
경북 사람을 전남으로 바꾸고 나중에 진급이 되니까 다시 그걸 또 바꿔.
네. 또 바꿔.
예, 원래대로 복귀를 시킵니다. 이 짓을 했던 거예요.
음. 당연히 잘라야죠.
이게 문제가 되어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은 국정원장이 새로 바뀝니다, 당시에. 그래서 너 이런 짓을 했어?
<clears throat>
잘라버린 거, 해임을 한 것이고, 나중에 소송에서 1심 유지되고 2심에서는 야, 상명하복이다 보니까 그랬나 보지 하고 좀 봐주고 이런 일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네.
이것들이 박근혜 정권에게 탄압을 당했다.
음.
사실은 양지만 쫓아서 살아온 인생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보면은.
이건 저희도 다뤘어요.
네, 아니 처음 다루는 겁니다.
아니 예전에 한번 우리의 흑역사기도 합니다.
아, 예, 다룬 거예요. 예, 예.
자, 그리고 또 이걸 또 아주 적극적으로 어필하신 분이 계시죠.
예, 당시에 이제 2016년입니다. 조응천 후보는 문재인 당시 후보의 <clears throat> 메시지입니다. 조응천 후보는 청와대에서 강직하게 일하다 고초를 겪었습니다. 김병기 후보 역시 국정원에서 우직하게 일하다 시련을 겪었습니다. 둘 다 정권에 찍힌 사람들입니다. 권력기관들이 뭔 장난을 칠지도 걱정이고 혹여 떨어지면 가만 안 둘까도 걱정입니다.
네.
고초를 겪었다. 무슨 고초를 겪었다는 거죠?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문재인 후보가 뭐 이런 비하인드 스토리를 다 알았다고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보고를 받은 거죠. 누구에게? 양정철에게 받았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래서 조응천 같은 경우는 실제로 그 정윤회 문건 유출 사건으로 박근혜 정권하고 각을 세우고 좀 위협도 받고 고생도 한 케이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네.
그래서 조응천 입장에서는 억울하게 김병기랑 세트로 괜히 엮여서 추앙을 받은 셈이지.
엮였네.
그러니까 김병기 같은 경우는 사실은 저런 짓을 해서 저런 잘못을 해서 인사조치를 당할 뻔하다가 겨우 살아난 것인데 저것을 박근혜 정권에서 마치 탄압을 받았다.